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님 어서오세요.
SCV 준비 완료. 예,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뭔가 있어요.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어우야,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기꺼이. 예.
작전 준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기꺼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전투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음, 그래서 컨트롤.
문제 없습니다. 가자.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예.
기꺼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기꺼이. 전진 앞으로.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아?
목표 위치는
아니, 700
갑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예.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빅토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설정.
하베디스투님 어서오세요.
SCV 준비
탁1306님 어서오세요.
끝났습니다.
이채마님 어서오세요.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CV 준비 완료.
수송 중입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이동.
통신 개시.
갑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끝. 작업 끝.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전진 앞으로.
수신 중입니다. 본부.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미네랄이
명령을
설정.
부족합니다.
내리시죠. 명령 대장님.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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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야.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그.
탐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연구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잡혔습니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기꺼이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